어, 이번에 강의할 부분은 바로 천풍구괘의 오효로부터 나머지 효를 마무리 짓고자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오효나 상구나 이 역시도 초륙과의 관계 속에서 효가 설정되어 있었다라는 점은 육효 초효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구오와 초륙의 관계가 어떠한 점인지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구오와 초륙의 관계는 이기포가법입니다. 바로 구기자나무의 구오와 초륙이라고 하는 외과자, 땅바닥에 딱 붙어있는 나무, 이것을 높고 견고한 나무로 물렁물렁한 외를 딱 보재기로 싸놓은 형상이니, 함장이면 바로 아름다움을 잘 감추고 있으면 하늘로부터 떨어지는 복이 있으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 속담과 같은 것입니다. 하늘에서 뚝 떨어졌다고 이 말인 것입니다. 자, 여기에 외가자는 음물지 제하자에서 외라는 것이 수분이 많은 데다가 땅바닥에서 있는 식물인 것입니다. 그리고 감미선괴라, 맛있는데 조금만 땅에 떨어져도 깨지기도 잘한다 이 소리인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구기자라는 이 기나무는 고대하고 견실한 나무이다. 그래서 오이 양강중정으로 오는 양강중정으로서 주계워 상하고 위에서 이 괘를 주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방시생 필괴지음하야, 아래로는 처음 발생하여, 필괴라는 말이 뭔 말이냐면 외처럼 깨지기도 잘한다 이 소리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초륙이라고 하는 것은 손만 대면 부셔버릴 수도 있다 이 소리인 것입니다. 쉽사리. 그러한 음을 막아서, 그래서 외라고 하는 것은 시생필괴 이렇게 된 거예요. 처음 돋아난 초륙은 반드시 깨지기도 잘한다고. 그런 음을 막아서 기상이 여차라 그의 상이 이와 같은 것이다. 그러나 아시는 바와 같이 연이나 음양이 질성은 지금은 음양이 서로 번갈아가면서 성하게 되는 것은 지금은 음이 성하려고 성장한 새에 올라온 것은 시운지 상이니 이것은 도저히 막을 수 없는 시운인 것입니다. 이건 시운에 당연히 떳떳한 진리인 것입니다. 그러니 자, 어차피 음은 큽니다. 어차피. 이럴 때 양능함에 장미하야 바로 빛나는 것을 딱 감추고서 은근히 슬며시 정이 재지면 고요하게 음을 제재하면 함장이란 말이 드러내놓고 제재하지 말라 이 소리예요. 드러내놓고 고요히 제재하면 가히 회 조화라 가히 음이 커나가는 이 천지 조화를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이것뿐이 없다. 유운자천이라 하는 것은 하늘로부터 뚝 떨어졌다 이 말은 우리 그 마치 예전 사람들 아들이 없다가 아들 얻으면 하늘에서 뚝 떨어진 자식이란 소리가 뭔 말이냐. 본래는 없었다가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것이 있었다고 그런 모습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상활 구호의 함장이라는 것은 중정하기 때문이고 유훈자천이라는 것은 그 마음이 뜻이 천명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이 말은 종교적으로 말하면 하늘로부터 내린 복은 내 마음이 항상 하느님 말씀에 잊은 적이 없기 때문에 하늘로부터 그런 복이 내렸다라고 하는 말하고 같은 격입니다. 용산이 시월 구소재는 이 천풍구괘에 제재할 대상은 제 이름이라 바로 초륙이라는 하나의 음에 관련되어 있는 것이다. 효중의 시어관은 이 효에 쓰인 돼지니 물고기니 외니 하는 것들은 모두 이 음을 상징한 것이다.
구호에서 말한 이 구기자나무는 총생인데 무더기로 나는 물건인데 식물인데 성견이 수하고 나무의 성질이 견고한 데다가 수명이 오래 사는 물건이고, 과라라고 하는 이 외종류는 부드러운 데다가 바르지 못하기 때문에 불이생하니 붙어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마치 줄을 엮어주고 나면 거기를 타고 올라가는 것이에요. 이것은 이자만이라 쉽게 넝쿨이 뻗은다가 자, 넝쿨이 쉽게 잘 뻗어갈 수 있다. 바로 이것이 소인지성이요 초륙지제야라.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소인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자립하지 못한 것이에요. 제일 처음에는 힘 있는 자에게 발을 붙이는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성장하게 되면 마치 넝쿨이란 것이 어떠느냐. 나무를 타고 올라가면, 나무를 타고 올라서 성장하면 결국 그 나무를 죽이고 말아요. 이것이 넝쿨 동물의 특성이에요. 그것이 꼭 소인배들하고 같다 이것이에요. 소인배라고 하는 것은 어느 사람의 권력을 빌려서 붙게 되고, 그들의 권력이 커지면 키워줬던 사람을 이게 제거한 것이에요. 이게 소인의 성품이요 초륙이 가지고 있는 음의 음흉함이다. 구호가 포제지하니, 근데 구호가 그걸 알고서 보재기로 딱 싸서 제재해버린 것이니, 그래서 여기에 기포가상이 있다. 보재 구기자가 바로 왜라고 하는 넝쿨식물을 싸가지고 제재한 상이 있다. 자, 함장이라는 장자는 양명지 위장이니 바로 빛나고 빛나는 것을 우리는 장이란 문자를 써요. 문장이란 장자를. 여기에 우흠중양이 바로 의무 속에, 의무 속에 양이 있는 것을 만났을 때에는 항상 함장이란 문자를 써요. 이게 구호는 당 음장지세하야, 구호는 이 음장지세 이름이 발생해 가지고 앞으로 커나가는 이런 세상을 당해서 양명의 지위에 거하고 있기 때문에 고로할 함장이라. 그래서 그 문장을 좀 숨겨야 할 시점에 온 것이다.
자, 이름지생은 이 하나의 음이 발생했다라는 것은 차 조화 소식 영허지 운이니 비인력소치라. 사실은 우리는 열두 달이라고 하는 것이 돌아가는 것이에요. 이 조화에 소멸한 것이 있으면 성장하는 것이 있고, 영허도 마찬가지로 그냥 쉽게 비유하면 달이 차면 달이 기우는 법처럼 계절도 마찬가지예요. 봄이 차면 다시 기울어서 여름으로 넘어가고, 여름이 차면 다시 가을로 가고, 이게 영허예요. 그러한 운행에 있어서 여기에서 말한 운행이라는 것은 그러한 이 순환 원리에 의하여 돌아가는 것이기에 이게 인간의 힘으로 그러한 것을 불러들인 것은 아닙니다. 오당차시하야 구호는 이런 시대를 당하여, 이 말은 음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이런 순환의 시대를 당하여 함기 양명지장하고 그 양명의 문장을 함자니까 감추고 함축하고 이 중정지도로 중정의도로서 임재지하야 바로 이렇게 음이 성장하는 데에 갈지자가 음이 성장하는 데에 임하여 제재함으로 해서 조차 전폐에, 지금 이게 지불사명 뜻이에요. 그의 마음은 조금도 천명을 놓지 않았다라는 이 구절을 하려고 이런 말을 한 것이에요. 이게 조차 전폐에 어느 순간이든 위급한 상황이든 분리어 천명지 정이면 천명의 정도에서 내 마음이 한 번도 떠난 적이 없으면 이 말이에요. 그러면 소우지시 바로 이렇게 사노라면 내가 닥친 이 시대를 뭘 가릴 게 있냐고. 좋은 시대이든 이러한 시대이든 이렇게 살아가면 아마 하늘로부터 복이 내려올 거라고. 이게 상군한 구기각이니, 자, 그 뿔을 뿌리는 데서 만남을 가진 것이니 인색하기는 하지만 무구리라. 뿌리라 하는 것은 강호상자, 가장 머리 위에 있으면서 강한 자. 상구라 하는 것이 강한 것으로서 위에 있다 보니까 뿔이 나온 것이에요.
그런데 지위가 없기 때문에 그 만남을 이룰 수가 없어요. 지위가 없다 보니까. 그래 구기각이라는 말은 초륙을 만날 수 없다 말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만나야 할 시점에 이것은 이것과 같아요. 남들은 전부 다 손잡고 다니는 남녀 쌍쌍인데 혼자만이 만나는 여인이 없이 홀로 쓸쓸히 걸어가는 거 어떻게 보면 이거 좀 창피해요. 그 흔한 대상이 없어가지고. 그러지만 안 만나면 속은 편하죠. 그냥 좀 그러긴 하지만. 그래서 그 상점이 구류와 유사한 점을 가지고 있다. 상활 구기각이라 하는 것은 상궁하야, 궁이라고 하는 것은 국계의 바로 이 천풍구괘의 마지막 효에 해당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끝자리에 있다 보니까 아, 이런 부끄러운 짝이 없는 배필이 없는 이런 호라비 신세가 된 것이다, 이 소리예요. 용상이 시왈 상우지시하야, 이 우라는 말은 이 만날 구자 뜻으로 말한 것이니까 만남이라는 것은 이 만남의 시대에 당하여 기독 강항하야, 자기만 유독 너무나 높은 자리에 있다 보니까 강한 데다가 성깔이 좀 괴팍실와요. 이게 너무 윗자리에 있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남들과 융합을 못한다, 이 말이 물과 더불어 이 말이에요. 사람들과 화합을 하지 못해요. 이것이 참 부끄러운 거예요. 그러나 연이나 음이 방장에 음이 바야흐로 커나오는 이 시점에 양 여지우자, 양은 음을 만나는 자들은 요컨대 반드시 음을 제재해야 할 대상으로 만나는 것이에요. 이게. 그래서 여사 여포는 가, 가야오니와 마치 실로 꽁꽁 묶고 보재기로 묶은 것처럼 만나는 여인을 딸싹 못하게 묶어두는 것은 가하지만 제지 혹실이면 그래요. 그런 여자를 단도리 하기를 혹 잘못해버리면 도리어 그 여인에게 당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도리어 음사의 해를 입을 피 당하게 된다. 독상구가 외연재상하야, 그런데 유독 상구는 드높게 윗자리에 있으면서 강항절물하니 성깔까지 있어가지고 강항, 절물, 모든 사람들과 절교를 하고 있으니 수무소합이나 비록 여인을 만나지 못해서 외톨배기로 살긴 살아도 또한 음사를 가까이 하지 않으니 이 말이 저 못된 여자들을 만나지 않았으니 이렇게 보시면 쉬워요. 외롭게 살기는 해도 못된 여자 만나서 속을 상하지는 않고 살고 있으니 이렇게 보면 쉬워요. 그랬으니 이것은 생각도 안 한 의외의 걱정거리는 없다. 오히려 속은 편할 수 있다. 오히려 안 만났으니까. 아, 이렇게 해서 상구는 너무나 높은 자리에 국계의 끝자락에 있다 보니까 좀 성깔사나운 늙은 총각에 대두되어 비유됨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육효를 다시 정리하여 보면 이미 누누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의 아는 부분을 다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구라는 것은 만난다의 뜻이고 만남이라는 것은 하나의 음으로서 다섯 양을 만난다의 뜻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하나라고 하는 것과 다섯이라고 하는 대칭을 사용한 데에는 바로 이 국계의 이름이라는 여인은 너무나 힘이 좋은 여인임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육효는 바로 이 이름인 초음으로서 모든 효의 주가 되는 것입니다. 위의 오양이라는 것은 개 이 초치의니, 그래서 위의 오양은 모두 다 초효인 초자를 여, 여자를 써놓으면 그 여인을 찾아가는 것으로서 그 의를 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초효로서 그 의를 삼아서 어떻게 하면 그 여인을 내가 얻을 수 있을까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범양지여음에 이 쉽게 표현하면 이 남자라고 하는 것과 여인의 관계라고 하는 것은 이 말과 같은 것입니다. 양에 있어서의 의미라 하는 것은 온직불의욕 유근자 특징 것입니다. 바로 남녀관계는 멀리 있으면 만나지 못할 것이요 오직 가까운 자만이 그 여인을 차지할 수 있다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부분은 요즘에 흔히 볼 수 있는 영화라든지 드라마라든지 그러한 데에서 바로 이러한 논조가 적용되는 부분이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초로 채군하니 구이라 하는 것은 초륙과 가장 가까이 있기 때문에 우지 최선자라, 여인과의 만남에 있어서 가장 우선권을 가진 남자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는 그 여인을 보재기에 쌓아놓은 물고기처럼 소유할 수 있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사수응초나 사라는 것은 초륙과 정응의 관계로 바로 나의 부인이라고 할 수 있지만, 초는 이미 초라는 그 여인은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어버렸다 소리가, 초는 이미 이에 얻은 바가 되었다라는 것은 구이의 부인이 되어버렸다 이 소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는 자기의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보재기 속에 내 물고기를 놓친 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에 보재기에 물고기가 없다. 여기는 잡아놓은 고기 엄한 다른 사람에게로 물고기가 튀어서 들어가 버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구삼이라 하는 것은 구이와 바로 구사, 이 양강의 사이에 딱 끼워 놓으니까 구삼 역시도 초여라고 하는 그 여인을 만나고 싶은데 가만히 있자니 사의 장애가 되고 앞으로 가자니 이효의 장애가 되고, 이래서 앉아 있을 수도 없고 갈 수도 없는 상이 되는 것이다. 그런데 오효에 이르게 되면은 거초온이니 초효와의 거리가 더 멀어진다. 이게 무상덕질이라 바로 멀리 있는 여인을 서로 만날 수 있는 이치는 전혀 없는 것이다. 그래서 단 함장 이청 천명지 자지이라, 이 말은 남녀관계로 말하면 조용히 있는다가 함장이 되는 것입니다. 단지 문장을 나의 모든 것들을 숨기고 그야말로 감 떨어지기 바라면서 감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있는 사람하고 같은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천명이 절로 이르러 오기만을 들을 뿐이니라. 그래서 하늘에서 감 떨어지지 않으면 그 사람은 영원히 얻을 수 없는 처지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구라는 것은 더더욱 가장 멀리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마치 뿔을 내서 만나는 격이고 위에 다 한 자리여서 바로 모든 일이 되지 않는 부끄러움의 상을 가지고 여기는 희망조차 없는 사람, 초륙과는 도저히 만날 수 없는 구호만 돼도 행여 하늘의 운으로 하느님의 뜻으로 행여 만날 수 있을까 바라보고 있다면 상구라 하는 것은 그런 희망조차 없는 영원한 호랍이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구의 육효는 초효의 여인과의 관계의 지위에 따른 설정으로 이처럼 설명하고 있다라고 말할 것입니다.